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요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특수요구민의 어려운 점, 환자 평가 때 어려운 문제, 어려운 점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이제 노인, 소아, 그 다음에 그 감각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그런 문제는 없는데, 여기서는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혹은 감정적으로 문제가 있는 환자분들이 여기에 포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환아 환자분들, 적대적인 환자, 비협조적인 환자 여기 있는데, 환자의 화가 애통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일부임을 인정하고 이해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애통 과정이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수 환자가 발생한 경우가 있겠죠. 그죠? 다수 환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차 사고가 났는데 옆에 있는 지인은 죽고 나는 심하게 다쳐 있는 상황, 이런 경우에는 화를 낼 수도 있고 짜증 낼 수도 있고 이제 슬퍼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게 되면 죽음에 대한 수용 단계가 있잖아요. 그죠? 이제 부정 단계에 계신 분들은 만약에 내가 말기암이다 라는 식으로 배가 아파서 그냥 갔는데 말기암으로 진단받은 거죠. 그러면 이 상황에 대해서 부정적, 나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화를 많이 내시거든요. 요런 상황일 때 이게 애통 과정에 의한 화가 발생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이 화를 내시지 마시고 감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맞대응하지 마시고 요런 감정을 그럴 수 있겠다. 아, 저런 상황이면 당연히 화가 날 수 있겠다, 애통할 수 있겠다, 혹은 슬퍼할 수 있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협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는 이런 것들이죠. 이렇게 화를 내시면 지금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라는 식으로 그냥 저희 갑니다 이렇게 협박하거나 위협하시면 안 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대면을 피하도록 노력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갑작스럽게 폭력적으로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완벽하게 가까운 거리에다가 대면해가지고 이제 얼굴을 마주보면서 이야기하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필요하다면 한계를 설정하고 경계를 구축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나를 보호하기 위한 안정적인 상황들을, 안전된 공간을 확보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 이상한 상황들, 이게 특별한 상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상한 상황들이라고 좀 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환자의 그 상황들을 그대로 묘사해주는 그 기록이 필요하겠다.
그리고 충분한 거리를 확보하는 것도 잠깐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 환자를 면밀히 관찰한다. 뭐 가까이 가서 살펴볼 수도 있겠지만요. 지금 위와 같은 위험한 상황이라면 원거리에서 환자가 어떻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부위에서 출혈이 발생하고 있고, 어느 부분에서는 타박상이 발생하고 있고, 환자가 위협을 하고 있는데 왼쪽 팔은 못 들고 오른쪽 팔로만 위협하고 있는다거나, 아니면 다리를 절고 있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보시는 거죠. 그죠? 요거는 뭐 했던 것들이라서 그냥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반복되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반복되는 내용들이 뭐와 관련되어져 있냐면 본인의 안전, 현장의 안전 관련된 내용들이 대부분 계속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감한 주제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개인적인 사생활 관련된 내용도 있고, 죽음, 그 다음에 신체 기형, 신체 기능 및 가정폭력, 학대 같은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것들 매우 민감합니다. 물론 이게 저희도 민감해요. 이게 가정폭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정폭력이 아니라면 생각보다 조금 서로서로 약간의 그 신뢰감도 회복되기 어려운 상황일 것 같기도 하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법적인 상황까지는 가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도 가정폭력 학대가 의심된다라고 신고 자체만으로도 이제 문제가 되진 않는데, 만약에 이제 지역 주민이거나 라고 하게 된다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런 주제들이, 민감한 주제들이 조금 있겠더라. 그리고 익숙하지 않은 것을 익숙하게 만들면 부담이 덜한 것으로 느껴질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뭐 요런 것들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근데 뭐 그렇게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것을 익숙하게 만들려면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데 우리에게 부여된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할 수 있으면 하면 좋고요. 만약에 불가능하다면 굳이 시간을 할애하면서까지 익숙하게 만들려고 하시는 것은 쓸데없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이거는요. 그리고 문제들이 흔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흔하다, 그렇게 따지게 되면 이제 죽음도 흔하게 되는 거죠. 뭐 10초마다 한 명씩 아사로 죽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이 본인이 겪어보지 못했는데 흔하다라는 식으로 얘기한다고 해서 환자하고의 신뢰관계가 과연 생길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흔한 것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주요한 내용은 큰일이 아니다. 빈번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저는 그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긴 한데 우선은 여기 책에 써져 있는 것은 제가 판단했을 때 자주 일어나는 것이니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안심시키려고 하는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민감한 주제, 그리고 성경 관련된 내용들 상황에 따라서는 먼저 물어볼 수도 있겠다라는 점. 요거는 굳이 관련되지 않으면 물을 필요가 전혀 없는 내용들일 것 같고요. 그리고 상관없이 침착하고 객관적이고 비판적이지 않은 태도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점. 이런 것들은 이제 예시가 종종 있겠지만 이상 성행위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겠죠, 그죠? 그런 경우에 그런 경우로 인해서 이제 신고가 들어오게 되면 성기의 문제가 출혈이 발생한다든지 그런 문제는 이제 오는 경우가 종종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수요구 및 어려운 점이라고 해서 침착하게 환자의 비언어적 단서들을 관찰해라. 요 비언어적인 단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짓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죠? 몸짓이라든지 눈동자의 움직임 같은 것들도, 아니면 손 같은 거, 손가락 같은 거 막 이렇게 한다거나 계속 주무른다거나 이런 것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환자가 갑작스럽게 잘 이야기하다가 침묵을 유지한다면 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알아보고 무슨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생각해봐라 라는 말이 있는데, 침묵을 유지한다면 본인이 이야기하기 싫다라는 거예요. 대화 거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대화하기 싫은 주제다. 그러면 여기가 예전에 그 트라우마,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있었던 상황이던가, 아니면 요게 조금 내가 꺼내기에는 민망한 상황이거나, 아니면 내가 꺼냈을 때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던가, 요런 상황들이 되겠죠. 그쵸? 그리고 과도하게 말이 많은 환자, 요것도 잠깐 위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처럼 지금 목적을 가지고, 강의 목적을 가지고 빠르게 하고 말을 많이 하는 거는 당연히 제가 해야 될 일이니까 하는 건데, 환자가 쓸데없이 과도하게 말이 많으면 요것 또한 조금 환자 평가하는 데서 매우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목표를 낮추고 정보에 대해서 너무 완전히 파악하려고 하지 않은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요구해 주시면 되는 거고, 잠시 동안 환자에게 무제한의 자유를 부여. 그러니까 네가 얘기하고 싶으면 그냥 마음대로 해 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환자에게 뭐 얘기하세요, 저는 요거 하면서 충분히 듣고 있습니다 라고 다른 이제 업무를 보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너무 많다면.
거기에 집중해서 계속 들으면 이 환자 더 신나서 더 많이 듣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이거는 상황마다 다릅니다. 환자에게 집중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상황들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제가 초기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자분 이제 말씀하고 싶은 거 다 이야기를 하세요. 제가 집중하고 듣고 있겠습니다. 제가 근데 지금 시간이 저에게 주어진 게 별로 없어서 장비 좀 정리하고 환자에게 사용할 평가 도구를 좀 정리하고 있겠습니다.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가 없는 상태에서 환자 말하고 있는데 그냥 준비만 한다? 요거는 환자하고의 신뢰관계가 완벽하게 무너진 상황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충분히 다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이러한 시간을 잠깐 부여해 주신 것도 매우 좋겠다. 그 중요한 영역에서는 초점을 맞춰줘야 된다. 막 이걸 하다가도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도 중요한 내용이 준비를 하다가 중요한 내용이 좀 왔다 그러면 환자하고 쳐다보고 아 그러셨냐, 그때는 어떠셨냐 한 번 더 물어보게 되면 막 질문 딱 할 거예요. 그럼 또 쓸데없는 얘기가 조금, 쓸데없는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정보의 과도한 정보가 막 쏟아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 다시 한번 집중하고 있다가 또 필요한 것들이 오게 되면 한번 초점 맞춰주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만. 그러면 그리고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그냥 계속 쏟아볼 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것만 하게 되면 환자가 이야기를 했을 때 이게 집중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막 저는 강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피드백이 없다, 눈 마주침이 없다 그러면은 이게 잘 이해를 하고 있는 건지 이해를 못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예요. 그리고 동영상 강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하다 보니까 저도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들이 좀 많은 상황들이 되겠죠. 이게 환자가 똑같은 거예요. 환자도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반응이 없다 라고 하게 된다면 청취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집중하고 있지 않구나. 맨 처음에는 분명히 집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집중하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어서 이것도 환자하고의 신뢰관계가 떨어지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 쓸데없는 얘기라고 한다면 만약에 중간중간에 아 그렇군요라는 이런 추임새 정도는 피드백 정도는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것이 자주 환자의 말을 끊고 환자가 말한 것을 요약한다. 그러니까 자주라는 말이 조금 애매한데 계속 말할 때마다 끊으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이게 중구난방으로 주제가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제가 아픈 거 얘기하고 있다가 이거 왜 아팠는지 얘기해주고, 이 아플 때 부모님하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놀이동산에서 가다가 이렇게 다쳤던 건데 그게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 때문에 또 오늘은 이제 잘 다니고 있었는데 헤어졌다, 걸어가다가 넘어졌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죠. 중구난방으로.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리했을 때, 아 그래서 이제 가운데 있는 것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걸어다가다가 넘어졌는데 이전에 다쳤던 것 때문에 보행이 불편해서 넘어진 건 거네요. 이런 식으로 한번 전체적인 내용들을 문장이 끝나게 되면 내용이 좀 다른 것으로 주제가 넘어가기 전에 한번 요약해 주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점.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고요. 조급해서는 안 된다는 거. 우리는 항상 침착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증상을 보이는 환자라는 점, 여기 어린 점은 주호소를 알아낸 것이다. 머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확하게 이 환자가 어떤 문제가 가장 우선시되어야 되는지 찾아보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많은 정보들을 자세히 살펴보고 정확한 현장 진단으로 이끄는 패턴들을 인지한다. 물론 뒤쪽에 보게 되면 1차 평가에서 우리가 기도, 호흡, 맥박 같은 것들을 확인했었잖아요. 그죠? 이런 정보들하고 같이 다 모두 종합해서 여러분들이 주호소를 판단해 주신 것도 괜찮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요. 그리고 불안해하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한 이야기. 지금 현재 다쳤다 그러면은 당연히 다친 거에 대해서 내가 잘 치료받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이런 불안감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죠. 커다란 손상을 입었던 환자라고 하게 된다면요. 자연스러운 거니까 뭐 불안해하지 마세요, 뭐 잘해줄게요 이렇게 하는 건 전혀 의미 없습니다. 그냥 전문가 전체로 여러분들 할 일에 대해서 정확하게 수행해 나간다면 환자가 불안하지 않을 겁니다. 또 환자가 자유롭게 뭐 때문에 불안하다는 것을 이야기하게 된다면 충분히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뭐 과도하게 안지시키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거 그냥 이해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 당연한 그 불안감이니까 여러분들 할 일만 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독 환자, 비이성적이며 현재 통제하는 지장을 주며 자신을 검사하지 못하게 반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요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겠죠. 어떤 중독 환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약물 중독, 마약 있을 것 같은데 아마도 여기서 말하는 중독 환자는 마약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뭐 우리나라도 마약 환자가 되게 많아지긴 했지만 지금 우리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이제 술 중독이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약물 중독 같은 것들만 생각해 주셔도 되겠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 그러니까 약간의 위에서 얘기했던 비협조적인 상황에서 폭력적일 수도 있고 혹은 비폭력적이지 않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행동이 들쭉날쭉할 수도 있어요. 막 갑자기 웃다가 울다가 갑자기 막 때리려고 한다거나 이런 환자일 수도 있겠다. 특히 마약 환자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겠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안전 관련된 내용들 그만 얘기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어려운 신체적 언어나 말은 피해야 된다. 이것도 마치 소아 환자처럼 지금 정상적인 두뇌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환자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알코올이든 뭐든 간에. 그래서 조금 쉬운 단어를 써야 된다는 점. 자, 우는 환자도 나왔네. 요거에 대한 것들, 감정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할 수 있겠다. 그리고 자연스럽다. 모험치르게 하지 않는다. 이거는 그렇게 생각보다 어려운 환자는 아닙니다. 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우는 데 있어서 약간의 평가하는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겠죠. 그죠? 울고 있으면 뭐가 적절한 평가가 안 되냐면 호흡과 관련된 평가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울고 있으면 다른 그 신체적인 문제들도 확인하기 어려운 점들이 있는데, 이제 머리 쪽에 두통 같은 것들도 내가 너무 울어가지고 머리가 아픈 건지 아니면 원래부터 머리가 아픈 건지도 이제 헷갈리는 경우가 종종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우울한 환자, 잠재적으로는 치명적입니다. 우리에게는 치명적이진 않는데 잠재적으로 치명적이다. 이제 자살로 갈 수 있는 환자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울증 신호를 인지하고 심각도를 평가하는 이런 도구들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직접적으로 평가하는 거 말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면서 평가하시면 점수가 나올 거니까. 그리고 이제 자살 충동이나 시도를 해본 적 있는가도 물어보신 것이 좋겠죠. 시도했던 사람들은 나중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시도의 강도가 높아지다가 결국에는 자살을 하게 된다라는 점, 자살 시도를 했다가 결국에는 이제 사망하시게 되겠죠. 그죠? 이런 점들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혼돈되는 행동하거나 혼돈되는 병력을 가진 환자, 이해할 수 없는 이력을 가진 환자를 만날 수도 있겠다라는 점. 이 환자가 분명히 교통사고를 당해서 아프다고, 흉부가 아프다고 들어왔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이 환자는 전혀 다른 심장병을 가지고 있던 거나 선천적인 심장병을 가지고 있다거나 흉부통증이나 얘기했는데, 이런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런 거는 현재 진단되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요가 비슷한 내용인데 교통사고가 났대요. 교통사고가 나서 대부분 여러분들이 현장 출동할 때는 다 당연히 외상 같은 것들 생각하겠는데, 가봤더니 환자가 사망해 있어요. 사망해 있는데 외상의 흔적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검했더니 심근경색인 경우가 있었었죠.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건하고 환자의 죽음하고 연결이 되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기이한 행동을 변했을 때 환자의 정신질환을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될 수도 있겠다. 솔직히 현장에서 이제 약물 중독 환자하고 정신질환 환자하고 두 가지를 완벽하게 분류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어떠한 그 마약 종류를 먹었느냐에 따라서, 섭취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니까. 그리고 치매하고 섬망 같은 경우도 이제 환자의 적절한 라포 형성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게 만드는 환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섬망은 급성질환 또는 중독 환자에게 많이 발생하게 되고, 알코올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알코올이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섬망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치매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단기 기억의 상실이 가장 심각하게 발생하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한적인 지능의 환자, 선천적으로 지능이 좀 낮은 아이들이 있죠, 그죠? 그런 아이들이 커서 성인 되었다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정보 제공 이런 것도 있죠, 그죠? 교육적, 심리적 능력을 다시 한번 평가를 해보시고, 우리가 직접적인 평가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떠어떠한 단어를 썼을 때 얘가 이해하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는지 이런 것도 판단해 주셔가지고, 내가 고등학교 수준의 어휘를 썼는데 얘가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 중학교 수준으로 낮춰줘야 되는 거고, 내가 중학교 수준의 어휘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수준의 어휘에 이해를 못한다면 초등학교 수준으로 낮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심각한 정신지체가 의심되면 가족이나 친구로부터 환자의 이력을 확인해 주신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대화라고 보시게 되면 여기에 가능한 3자를 찾아라. 환자하고의 대화가 의사소통이 적절하지 못하다라고 판단이 드시면 이 환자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제3자를 찾아서 그분에게 정보를 획득하는 것이 훨씬 더 이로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당연한 이야기니까 별도의 이야기는 언급을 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환자 인계하기. 최초 환자들이 이미 그곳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게 그 상황을 인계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인수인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받고 넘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누군가는 환자를 넘겨주셔야 되고 누군가는 환자를 받아주셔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들 보고에 대해서 주의 깊게 경청해야 된다. 환자에 대한 정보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판단한 정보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재가공을 하더라도 이는 그대로 우선은 정보를 획득해 주셔야 되겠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하고 다시 환자에게 말할 정보를 조금 통합해야 되겠다. 저 사람이 획득한 정보하고 내가 지금 다시 획득한 정보하고 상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다르다는 소리는 저 사람이 능력이 떨어졌다는 소리가 아니고 사고 당시에서는 내가 너무나 긴장하고 불안해서 까먹었던 정보들을 추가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얘기했던 것이 병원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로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 병원에서는 또 안정됐으니까 거기에 또 추가적인 정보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점. 그 다음에 존중. 누구든 간에 동료 존중하고 환자 존중하는 거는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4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병력 청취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역량과 서론 부분 잠깐 보시게 되면 병력을 토대로 현장 평가가 진행돼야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대부분 이제 내과 환자 평가가 여기가 되겠죠. 그죠? 내과 환자. 그 다음에 주호소에 따른 적절한 병력 청취가 필요할 수 있고 최근 질병에 관련된 정보도 얻으셔야 됩니다. 주호소하고 연관이 없더라도 최근의 질병 같은 경우에는 꼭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연관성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들이 효과적으로 처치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게 된다. 이거는 평가의 이점일 수도 있고 평가를 해야 되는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환자 평가가 적절하게 이루어지게 되면 이 평가 내용을 바탕으로 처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 이 처치하고 난 후에 환자가 최종적으로 받아야 되는 치료할 수 있는 기관으로 이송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평가, 처치, 이송이라는 이 세 가지 단계가 우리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하게 된다. 단순하게 평가하는 것, 단순하게 처치하는 것, 단순하게 이송하는 것뿐만 아니라 적절한 평가가 이루어져야 돼서 그 적절한 평가를 기반으로 환자에게 제공되어야 될 적절한 처치를 찾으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환자가 완쾌하거나 완벽하게 이러한 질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병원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찾아내셔가지고 그 병원에 이송해 주신 것이 최종적인 목적, 우리 응급구조사의 목적 혹은 그 정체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계속했던 내용들이라서 이런 것들은 제가 과감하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있는 내용들은 면담의 상황이 면담의 길이와 안정성을 결정한다. 급박한 상황이냐 안정된 상황이냐에 따라서 그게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너무 급박한 상황이면 환자가 상태가 안 좋아서 급박하든 아니면 추가적으로 현장의 위험성, 잠재적인 위험성이 이제 갑작스럽게 변화돼가지고 잠재적인 위험성이 급증하는 바람에 현장의 위험성 때문에 이제 피해야 되는 상황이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제 면담의 길이가 현장에서는 좀 짧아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환자와 응급구조사의 관계에 초점을 두시는 것이 좋겠다 라는 점. 그리고 감별진단 문제들을 잘 이해해야 된다. 환자가 설명하는 증상과 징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연관되어져 있는 질병들을 나열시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게 되면 두통이다. 그럼 뇌출혈, 뇌졸중, 편두통, 뭐 특발성 두통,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선천적인 뭐 뇌질환이라든지 혈관질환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계속 머릿속에 생각해 놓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질문을 하게 되면 좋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환자하고 눈 마주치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는 계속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내용인 거고, 환자가 이야기했으면 그에 대한 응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배웠던 말 많은 환자라든지 혹은 정신질환자라든지 이런 환자들 빼놓고는, 정말 특수한 경우 빼놓고는 웬만해서는 질문에 대부분 다 답변을 바로바로 해주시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기록, 뭐 당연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이야기를 하진 않겠는데, 자세하게 이야기하진 않겠는데요. 직업 같은 경우도 환자의 질환과 연관이 돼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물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뭐 반도체다, 아니면 철강이다, 아니면 뭐 지금 많이 없어졌지만 광구다, 이런 것들이 이제 환자의 질환하고 연관될 수 있어서 직업도 확인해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음 내용으로부터는 이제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병력 청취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내용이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주어서부터 현재 병력부터 발생 상황부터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현재 병력하고 과거 병력 묻고 뭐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